어디든 신설 전철역이 생기는 곳은 그만큼 먹을 것도 많은데요. 지금 가고 있는 1호선 천안 부성역 우남 퍼스트빌도 그렇지 않을까 합니다. 우선 수도권 1호선 부성역이 개통 예정으로 5분 거리에 들어서게 되는데요. 주변 부성지구가 신흥 주거타운으로 부상하고 있는 가운데 3억대 분양가를 가진 84타입, 흔히 말하는 34평 아파트입니다. 간단하게 핵심만 체크해보고 바로 분양가와 실세대 영상 보겠습니다. 천안 부성지구 우남 퍼스트빌 아파트는 지상 20층 6개 동 316세대 신규 분양 단지입니다. 이미 공사를 시작해 2024년 상반기 입주 예정이고요. 이번에 풀린 미계약 일부 세대 물건은 중도금 무이자가 지원되기에 입주시까지 계약금 10%만 있으면 되는데요. 특히나 비규제 지역으로 변경된 충남 천안시 2개 전매 제한이나 대출한도 세금 등에서 유리하여 실거주뿐만 아니라 투자용으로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궁금해하실 분양가를 볼 텐데요. 전세대 국민평형인 84타입으로 3억 4천대부터 시작하여 4억 초반대까지입니다. 물론 층에 따라, 면적에 따라, 방향에 따라 약간씩 다르므로 이 부분들은 모델하우스에서 직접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우남 퍼스트빌 단지에서 수도권 전철을 이용해 KTX, SRT, 천안 아산역 등 광역교통망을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고 경부고속도로 천안 IC와 가까워 수도권 접근성도 좋은 입지인데요. 차량으로 10분 거리에 삼성 디스플레이 천안 사업장이 위치해 있고 일반 산업단지 천안 백손 농공단지도 가까운데요. 그래서 직주 근접에 최적화된 위치이며 단지 도보권으로 부대초, 부성중이 자리해 자녀들 안심 통학도 가능합니다. 수변 생태공원인 성성호수공원이 인접해 휴식과 운동, 여가 등을 즐길 수 있고요. 편의시설을 갖춘 성성지구, 두정지구에 차량으로 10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데요. 거기에 이마트, 롯데마트, 천안시 농수산물 도매시장을 비롯해 단국대학교 병원 등 생활의료시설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지금 내가 비규제 지역인 천안시에서 비교적 소액 투자로 실거주나 임대 수익을 생각 중이라면 한 번쯤 체크해봐야 할 괜찮은 현장이 아닐까 합니다. 계속해서 세대 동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부분 연락주세요. 오늘은 34평 A타입 세대 동영상이며 B타입은 내일 업로드 하겠습니다. 투자는 타이밍입니다.